세대 차이는 반찬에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뭐 하는 거야? 요리?
네.
누구 주려고?
응.
할머니?
네.
우린 저런 짓은 안 했어. 할머니 저런 거 갖고 논 기억은 없어. 공개하고, 또 껌 따먹는 거, 땅 따먹는 거, 이거 해먹는 거 하고, 삥치기 하고, 유리치기 하고.
세대 차이 좀 나면 어때요? 고사리 같은 손으로 조물딱 조물딱 참 예쁘게도 만드네요. 이 요리의 이름이 나물초밥이랍니다.
어허, 맛있네. 응. 냠냠냠냠. 아유, 맛있다.
맛있어요.
응, 맛있네요. 손자딸이 초밥해서 참 맛있네요. 냠냠냠. 아따, 맛있다. 잘 먹었다.
할머니가 맛있다고 하니까 어때?
기분 좋아요.
그날 저녁, 약초 캐리야 또 그걸 장에 내다 팔랴 하루 온종일 힘들었을 할머니를 위해 예린이가 준비한 게 있답니다.
할머니, 오늘 약속하러 갔다 오셨어요?
응? 아, 오늘 약속해라.
네.
어.
예린이의 안마 서비스.
어이구, 딸이 주물러 줄래? 어이구, 아프면 할머니 아프니까 주물러 줄게 하고, 자, 주물러 또 주물러 줄게라. 그래야 약속해서 팔아서 돈 내서 우리 애들 맛있는 것도 사주고, 돈 많이 벌으면,
할머니 많이 힘드시죠?
응. 어이구야.
마냥 아이인 줄만 알았던 손녀의 철든 소리. 엄마에겐 내 자식 키웠을 때는 느껴보지 못한 새로운 감정입니다.
또 잘한다.
왜 웃음 나세요?
그 자리에서 손으로 뚫어 생겨 웃어보자. 그만해. 벌 아파.
할머니 오늘 마음이 좀 울적하다고 뭐 준비했대요.
어. 무엇을 했을까? 노래?
모르죠? 예린이가 아마 서서 해줄 거예요.
어?
할머니 힘내세요. 예린이 있잖아요. 할머니 힘내세요. 예린이 있어요. 할머니 사랑해요.
에이. <laughs> 아이고, 예뻐라. 고마워.
네.
응, 그래. 아이, 고맙다.
할머니가 어떨 때 가장 고마워? 뭐 그냥 초등학교 2학년답게 뭐 해줄 때 가장 고마워요 이런 거 있잖아요. 할머니가 뭐 할 때 가장 고마울까?
힘들게 나 키워주신 거?
응, 그래, 맞아. 고마워. 그래 생각.
키워주신 거? 그래서 항상 고마워?
대답을 해.
키워주셔서 고맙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말이었습니다.
내가 울적하다, 아저씨가.
오늘 야무치 엄마는 처음으로 손녀의 진심을 알았습니다.
예뻐서.
이렇게 잘 커준 예린이도 예쁜 사람이고 손녀를 잘 키운 야무치 엄마도 예쁜 사람입니다.
어머니 울보란 별명이 생기겠어요. 그렇게 다 눈물 나시면 언제 야무지게 사세요, 이제. 예린이를 위해서라도 이제는 웃으면서 사셔야죠.
그래야지. 그래야겠지, 그죠?
야무치 엄마의 인생은 이름만큼 그리 야무지지 못했습니다. 웃었던 날보다 울었던 날이 더 많았죠. 그런데 엄마에게 예린이라는 살아가야 할 이유가 생겼습니다. 다시 야무져야 할 날이 남았죠. 그래서 오늘도 엄마는 환하게 미소 짓습니다.
아니 왜 이러고 있느냐고. 저 시원한 데 가서 놀지.
이뻐서.
내가 뭐 이뻐? 아니.